그 다음에 실전 보고서 이제 부분을 들어가 보면요. 1단계가 상사의 좀 스타일을 파악해야 돼요. <laughs> 이 상사가 논리적인 사람이냐, 감정적이거나 감성적인 사람이거나, 질을 중요하느냐, <laughs> 양을 중요하느냐, <laughs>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좀 보셔야 돼요. 보셔야 되고요. 당연히 여러분 자료에 대한 이해, 그 분야에 대한 이해를 조금 하셔야 되고요. 문제의 원인, 대안, 아이디어를 또 이 사람이 중요시하느냐 이런 것도 보셔야겠죠. 제출 일자 이런 것들 아주 잘 하셔야 되고요. 최고 좋은 거는 직접 듣는 거예요. 직접 받는 거예요. 어제도 제 교육과정 잘 모르시는 분이 신청하셔가지고 이런 교육과정을 하면 제가 20개 과정을 33시간 정도 하거든요. 그럼 PPT를 제가 드려요. <laughs> 주시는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있으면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거든요. 강의를 하시거나 여러분이 보고서 작성할 때도 앞에 있던 걸 가지고 하면 조금만 손보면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받으시는 것들 되게 좋고요. 당연히 필요로 하는 도서나 어떤 영상이나 이런 것들 가지고 여러분이 준비하셔야겠죠. 그다음 초안을 쓰셔야 돼요. 일단 여러분 생각을 먼저 적어야 돼요. 그럼 여러분 강의하기 위해서 저는 이 다이어리에다 먼저 가장 중요한 화두가 뭘까 이렇게 몇 가지를 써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생각을 브레인스토밍으로 쓰고 이 중에 좋은 거 안 좋은 거, 그다음 던져버릴 거 이런 식으로 구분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부분이나 모르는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기록을 하고요. 하나의 가설을 써야 돼요. 하나의 가설을 쓰고 여러분이 검토해 나가면서 포털 사이트나 여러 가지 출처는 정확하게 항상 밝혀야 돼요. 기본적으로 무조건 이렇게 표절이라고 했을 때는 대부분 출처를 안 밝힌 거예요. 근데 출처를 밝혀도 너무 많이 <laughs> 카피를 다 가져오면 이것도 표절이에요. <laughs> 표절이에요. 자기 생각이 기본적으로 더 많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좋은 것 중에 하나가요. 이 단어 검색보다는 파일 검색이 좋습니다. 특히 보고서에는 file type PPT 또는 file type HWP 한글 문서를 검색하는 거예요. 이게 구글링에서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파일 검색이 가능한 거예요. 그럼 저는 이제 여러 가지 검사 도구 강의를 하고 대기업 가서도 이제 그런 걸 가지고 하루 종일 강의를 한단 말이에요. MBTI나 뭐 애니어그램이나 성격이나 소통을 가지고 강의를 하는데요. 한 번 와가지고 디스크 가지고 강의를 가능하시냐는 거예요. <laughs> 살짝 이렇게 머리를 긁적거렸죠. 왜냐하면 2시간 특강은 가능한데 이걸 디스크로 한 7시간 하려니까 좀. <laughs> 근데 이게 많은 걸 7차수를 해야 되니까 돈이 엄청 많거든요. 그러면 이게 file type PPT, 디스크 이렇게 하면 생각보다 조잡한 강의들이 나오지만 그걸 수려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laughs> 수려하게. 그리고 5점 만점에 4.9를 받았어요. 4.9를. 그러니까 충분히 여러분이 보고서 만들 때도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파일부터 이렇게 받아봅니다. 근데 처음부터 파일을 보지 마세요.
어떤 특정한 보고서를 쓰거나 특정한 걸 쓰는데 남의 걸 보기 시작하면 내 창의성이나 내 생각이 안 들어가요. 그 사람 생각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좋아요. 그래서 내 걸 앞에서 말한 것처럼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는 걸 저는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서론을 씁니다. 그 독자나 대상들 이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제목 쓰기. 당연히 저도 매일같이 글을 쓰는 사람인데요. 제목 쓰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laughs> 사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반복해서 제목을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목을 한 두세 가지에서 마지막 최종할 때, 저 책을 쓸 때도 항상 제일 마지막에 제목을 정하거든요. 핵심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고요. 기본기에 충실해야 됩니다. 표지, 인사말 이런 거 구성하시고요. 중요한 키워드들 정리하시고 조사한 내용을 처음에는 무작위로 하시되 이걸 이제 구분해야 됩니다. 서론, 배치도, 본론 내에서도 어디 배치를 할 것인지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보고서를 먼저 넣은 이유도 여러분이 앞에서처럼 너무 동기부여나 뭐 이런 것만 이야기하면 사실 내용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부러 중간에 넣었어요. 직업 적성하고 보고서를 넣었어요. 왜냐하면 원래는 뒤에 넣었다가 그런 순서 배치도 여러분이 이제 이런 것도 서론에서 구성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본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조직의 이슈나 어떤 우리 조직의 외부에서 이슈 이런 것들 뭐가 있는지, 문제 사항들이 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하나의 논제를 하고 설정을 하고 소목차들을 이제 정해야 됩니다. 그 다음 여러분 내용에 이제 전개를 해 나가시면서 시선을 끄는 첫 문장이 되게 중요합니다. 첫 문장들 매력적으로 쓰시고요. 도입부를 쓰고 짧고 명료하게 쓰시고 논리적 근거, 반드시 출처는 모두 출처를 밝혀야 됩니다. 제가 말한 거 다 써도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지만 출처를 밝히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 이름 밑에 이렇게 써놨잖아요. 그것만 하시면 돼요. 그것만 하시면 저는 전혀 개의치 않고 언제든지 가져다 쓰시라고 항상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런 다음에 주변의 의견들 여러분이 바라보시고요. 이거 습관을 안 들이면 금방 까먹어요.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결론을 쓰셔야 됩니다. 핵심 내용을 정리하시고요. 전개된 내용에 결론을 맺으시거나 아니면 실행 의지를 실행할 방법들을 하시거나 논리적으로 밝히거나 이런 열정뿐만 아니라 조직 내라고 한다면 실행할 행동 계획들 이런 것들 가지고 결론을 써야겠죠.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꼼꼼하게 하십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또 읽어보시고 시간이나 배분 이런 것들 서론, 본론, 결론에서 논리적으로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지 보고 빠진 부분 없는지 불필요한 부분 없는지 이런 것들 확인하셔야겠죠. 인용, 출처 하고 마무리합니다.
표지 구성을 여러분 제목, 부제목, 그리고 인사말 꼭 쓰시고요. 핵심적인 말, 핵심적인 말, 단순한 인사말이 아니라 이 전체 문제에 내가 핵심적으로 전달하고자 뭔가 우리가 이제 책으로 치면 머릿말인데요. 머릿말보다 더 짧게 압축을 해야 됩니다. 한 문장으로 압축을 하시고, 그 다음에 목차 정하시고요. 그 다음 한 에피소드마다 하나의 테마들, 거기에서 또 소제목, 그 다음에 서론, 본론, 결론 내부적으로도 에피소드마다 다 있어야 됩니다. 그 이슈마다 여러분이 이렇게 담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마무리 인사말 하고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